제4절 오행의 상의. 오행은 금, 목, 수, 화, 토를 일컫는다. 앞에서 음양에 대해 살펴보았는데 오행은 오종의 물질이 아니고 오질도 아니다. 여러분은 절대로 오행을 오종의 물질이라 하면 안 되며 그것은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나 하는 말이다. 오행의 학술은 단순한 유물주의가 아니다. 왜냐하면 오행의 근본은 물질이 아니기 때문이다. 그러면 어째서 금, 목, 수, 화, 토라고 표시한 것인가? 이는 성인이 오행을 만들어 보통 사람들이 이해하기 쉽도록 하기 위하여 형상으로 직관한 것뿐이다. 오행은 무엇을 가리키는가? 행은 행동, 행사, 운행의 뜻으로 오행은 오종의 서로 다른 역량이나 능량으로 세계를 지배하고 운행한다는 뜻이다. 오종의 능량은 어디에서 오는가? 그것은 음양의 두 기가 화생하여 온 것이다. 음양 두 가지 기가 어떻게 화생하여 오행이 되는 것인가? 음양 두 기는 태양의 양광이 지구를 비출 때 지구상의 다른 위치와 다른 시간에 닿은 태양의 열량이 끊임없이 변화하면서 형성된다. 낮은 양이 되고 밤은 음이 되며 여름은 양이 되고 겨울은 음이 된다. 이것은 누구라도 모두 느끼는 것이다. 음양의 이치를 깨달은 후에 하루 동안 태양의 상황을 예로 들어보자. 새벽에 태양이 떠오르는데 이 양기가 위로 올라오는 과정을 오행의 목이라 하고, 정오에 태양이 꼭대기에 오르면 천기가 가장 더움으로 오행의 화라고 하며, 오후에 태양이 내려와 양기가 하강하는 과정을 오행의 금이라 하며, 해질 무렵에 태양이 들어가면 하늘이 칠흑같이 되어 양기가 수장하는 시간을 수라고 한다. 일년의 상황도 대략 이와 같다. 봄이 되면 태양이 남반구를 직사하다가 전환하여 북반구로 이동하는데 북반구의 양기가 상승하는 과정을 오행의 목이라 하고, 여름에 태양이 북반구를 직사하면 북반구는 태양의 광을 가장 많이 받으니 화라 하며, 가을에 태양이 남반구를 향하기 시작하면서 전이하면 북반구의 양기가 하강을 시작하니 금이라 하고, 겨울에 태양이 남반구를 직사하면 북반구가 태양의 광을 가장 적게 받으므로 수라 한다. 봄은 양의 시작이고 여름은 양이 극에 이른 것며, 가을은 금으로 음의 시작이고 겨울은 수로 음이 극에 이른 것이다. 양은 따뜻한 것으로 양이 극에 이르면 덥고 음이 시작하면 서늘해지며 음이 극에 이르면 차가워진다. 따뜻하면 물이 태어나고 더우면 물이 자라며 서늘해지면 물을 거두고 차가우면 물이 감추어진다. 이것은 여러분이 느끼는 네 가지 다른 능량이다. 그러면 토는 어디로부터 오는 것이며 어떻게 토를 체현하는가? 혹자는 토가 어떻게 존재하는지를 묻곤 하는데 다음의 해석을 참고하기 바란다. 토는 지구 본신을 대표하는데 우리 인류 인간과 지구의 토에 발을 디뎌야 비로소 나머지 사종이 태양으로부터 다른 능량을 갖고 오는 것을 알 수 있다.
그런 까닭에 고인은 토는 중앙에 처하여 나머지 사행을 아우른다고 하였다. 만일 토가 없으면 사람은 서 있을 수가 없고 나머지 사행도 발붙일 곳이 없다. 또 말하기를 토는 사계절의 중간에 감추어져 있으면서 아울러 사계절인 목, 화, 금, 수의 여기를 이룬다고 했다. 중국 고인의 위대한 지혜가 여기에 있는데 그들은 사람들이 네 개의 기를 느껴 정량이 화하는 척도를 이용하여 기를 규정하려 하였다. 곧 봄 세계월은 목에 속하고 여름 세계월은 화에 속하며 가을 세계월은 금에 속하고 겨울 세계월은 수에 속한다. 토는 감추어져 사계절의 중간에 있으며 겸하여 사계절의 목, 화, 금, 수의 여기로 토를 이룬다. 그러면 토가 사계절의 월에 감춰져 있다는 것은 무슨 뜻인가? 매 계절에는 각기 맹중계의 세계월이 있는데 각 계절의 마지막 한 개월을 계월이라 한다. 토는 각 계절의 마지막 한 개월에 있다. 다음으론 오행의 뜻과 오행의 상에 대하여 살펴보고자 한다. 이 오종의 능량이나 역량에는 어떠한 특징이 있는가? 먼저 상이라는 글자를 제시하는데 상이란 무엇인가? 당장은 이해하지 못할 수 있겠지만 오행을 공부하고 나면 서서히 상에 대한 뜻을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올라가는 기는 목으로서 세상에 있는 것들 중 올라가거나 위로 향하거나 승등하고 생장하는 것은 모두 목이다. 뜻을 좀 더 확장해보면 급여, 석방, 팽창, 인해, 관해, 온정 이런 것들은 모두 목의 상이 된다. 열의 기는 주로 화인데 세상에 있는 것들 중 양기가 왕성한 상태는 모두 화로 돌아간다. 성장, 성대, 밝은 빛, 개방, 아름답고 고음, 열정, 문체, 문예, 텔레비전 등은 모두 화의 상이 된다. 내려가는 기는 주로 금인데 세상에 있는 것들 중 하강하는 것으로 쇠퇴한 것, 청냉한 것, 간정한 것, 청정한 것은 모두 금이며 뜻을 확장하면 살벌, 정벌, 토벌, 회수, 철수, 담충, 율령, 이성 등으로 모두 금의 상이 된다. 차가운 기는 주로 수인데 세상에 있는 것들 중 음기가 왕성한 상태는 모두 수로 돌아간다. 한냉하거나 아래로 내려가는 것, 돌아가 숨는 것, 폐장한 것, 생기가 없는 것, 음험한 것, 깊이 감추어져 드러나지 않는 것 등이다. 또 확장해보면 기교, 계산, 모략 등이 수이다. 마지막으로 토를 말하면 중기가 토이며 치우치거나 기대지 않는 것이 중이다. 토는 승재, 양육, 운화, 중화, 포용, 용납이며 인신하면 후중, 충성, 분졸, 중용, 자족, 원만, 화해, 평대, 중계, 과도, 유대 등이다. 중국 고인은 오행사상을 이용하여 자연계와 사람을 묘술하고 발전시켰다. 오색, 오미, 오음, 오기, 오화, 오방, 오장, 오관, 오지, 오덕, 오정지 등이다. 몇 가지 핵심적인 것을 말하자면 오덕은 인의의 지신으로 목은 인이고 금은 의이며 화는 예이고 수는 지이며 토는 신이다. 오덕은 신을 근본으로 삼는데 사람이 신이 없으면 설 수가 없다.
예를 들면 한 사람이 나머지 네 가지가 모두 좋아도 신이 결여되면 개인의 인격에는 엄청난 문제가 있다. 사회도 또한 마찬가지이다. 고대의 제왕이나 궁정의 복식 모두 황색을 사용하였는데 그것은 토의 색을 취한 것이다. 달리 생각하면 중립적으로 공정하게 집정한다는 뜻이 있다. 초학자가 알아야 할 한 가지가 있는데 수는 흑이라는 것이다. 고대에는 오덕으로 세상을 다스린다는 말이 있는데 진나라 사람은 흑색을 숭상하였다. 그것은 수의 색을 취한 것이며 당시의 역법을 바꾸면서 입동인 수월을 1년의 시작으로 삼았는데 그것은 결과적으로 천도를 어긴 것으로 몇 년이 안 되어 곧 멸망하였다. 오기에 대하여 살펴보자. 목은 바람이며 화는 열이고 토는 습이며 금은 조이고 수는 냉이다. 이것은 중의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다. 오기는 병이 생기는 원인이며 또한 약을 쓰는 법칙인데 한하면 열하게 하고 열하면 한하게 하며 풍하면 윤하고 구하게 하며 습하면 조하고 침하게 하고 조하면 윤하게 한다. 오장을 말하자면 목은 간이고 화는 심장이며 토는 비장이고 금은 폐이며 수는 신장이다. 그런 까닭에 간기는 오르는 것인데 좌측을 따라 올라가며 폐기는 내려가는 것인데 우측에서 내려간다. 간기가 제대로 올라가지 못하면 머리가 맑지 못하고 폐기가 내려가지 못하면 해소기침가 생긴다. 이것은 서양의학의 해부학과는 다른데 왜냐하면 간은 우측에 있고 폐는 좌측에 있기 때문이다. 이것은 동양의학과는 맞지 않으며 개념도 다르다. 동양의학이 말하는 것은 기의 운행이고 서양의학이 말하는 것은 장부기관의 위치이기 때문이다. 오방은 동, 서, 남, 북 중에 오행을 배치하는 것이다. 동쪽은 태양이 떠오르는 것으로 목에 배치하고 서쪽은 태양이 떨어지는 것으로 금에 배속하고 남쪽은 양이라 화에 배치하고 북쪽은 음이라 수에 배치하며 토는 중앙을 점유한다. 옛날의 제왕은 토의 황색을 대표색으로 사용하고 또한 전국에서 중앙을 점유했다. 오미에서 목은 시고 화는 쓰며 토는 달고 금은 맵고 수는 짜다. 동양의학에서는 이를 약을 배합할 때 사용하며 매우 중요하다. 어느 날 당신의 미각이 정상적이지 않다면, 예를 들어 입안이 쓰다면 이는 위장에 화가 있음을 말한다. 목화는 양이고 금수는 음이다. 목화는 춘하의 상반년이고 금수는 추동의 하반년이다. 토는 각 계절에 따라 다른 음양으로 나뉜다. 양은 올라가고 음은 내려오며 음이 생하면 양은 내려와서 음양이 교체하며 찬 것이 가면 더운 것이 오고 생장수장하며 만물이 생화한다. 오행이 유포하고 오기가 유통하며 천지의 기운이 합하여 어리고 만물이 변화하여 순정해진다. 성인이 상을 베풀어 천도가 밝게 나타나고 감하여 마침내 통하게 하니 신명을 획득한다. 감사합니다.
안내사항. 동방문화대학원대학교 미래교육원 명리학 최고지도자 과정에서 2024년 제20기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1년 과정입니다.
이 과정에 등록하시면 수준 높은 맹파명리를 배우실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을 수료하면 2급 명리학 교육 강사 자격증이 발급됩니다. 2024년 3월 10일 일요일 10시에 강의가 시작됩니다. 문의전화 박형규 박사 010-7143-0543.